네, 오늘은 아, 로마서 사 장 사 절 말씀을 같이 나눠보려고 합니다. 음, 좀 어려운 내용일 수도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 로마서 사 장 사 절에 보면 일하는 자에게는 그 삯을 빚으로 여기거니와, 예, 은혜로 여기지 않고 빚으로 여긴다는 얘기가 있는데, 음, 좀 어려울 수는 있지만 그 문맥을 통해서 보면 이게 무슨 말인지를 자연스럽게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는 음, 저희가 이제 받은 그 구원, 그죠? 받은 구원의 그 뿌리, 예, 믿음으로 받는 구원의 그 뿌리와 그 본질, 예, 실체, 그게 무엇인지를 이 말씀을 한번 좀 정리를 해보면서 같이 이해하고 어, 은혜를 어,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예. 먼저는 이제 말씀을 봐볼게요. 일하는 자에게는 그 삯을 은혜로 여기지 아니하고 빚으로 여기거니와 일을 아니할지라도 경건치 아니한 자를 의롭다 하시는 이를 믿는 자에게는 그, 그의 믿음을 의로 여기시나니. 예. 자, 여기 보면 일단은 그냥 문자적으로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일하는 자, 일하는 자는 일하는 자에게 이제 삭시 주어지잖아요. 삭, 그러니까 임금, 임금? 예, 그죠. 그 대가. 삭시 주어지면 이 삭시 내가 일을 해서 받는 거니까, 받는 거니까 이게 이제 내가 마땅히 이게 빚이란 말이에요. 이게 빚. 그러니까 빚이란 얘기는 내가 당연히 받아야 될 거야. 받아야 할 것이다. 예. 뭘 했으니까? 일을 했으니까 당연히 거기에 대한 대가다. 대가. 삭시란 대가죠. 대가. 예. 이 은혜, 은혜라는 건 뭐예요? 거저 주는 거잖아요. 일한 것도 없는데 뭔가 주어지는 거, 그런 거를 은혜로 얘기하는데, 내가 일을 했다고 한다면, 일을 했다고 한다면은 이 삭은 은혜가 될 수가 없다라는 거죠. 그죠? 예. 고로, 그거, 그 의미예요. 사 절 사체, 사체만 보면.
근데 이제 그 오 절을 보면은 일을 아니할지라도, 예, 뭔가 일을 아니할지라도 경건치 아니한 자를 의롭다 하시는 이를 믿는 자에게는 그의 믿음을 의로 여기시나니. 그러니까 오 절을 보면 이제 이 일이 뭐냐면 경건한 일이 되는 거죠. 경건과 관련된 일이에요. 그죠? 경건과 관련된 일. 그런 일을 안 해도 어, 의롭다 하시는 일을, 일을 믿는 자, 그 어떤 사람을, 그런 사람을, 그런 분을 믿는 자에게는 아, 그의 믿음, 그죠? 요 믿음, 그죠? 믿는 자, 믿는 자가 가지고 있는 그 믿음을 의로 여기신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두 가지예요. 그죠? 일을 하고선 아, 그 대가를, 그 대가를 여기서 보면은 의롭다 함이겠죠? 의롭다 함. 대가가, 대가가 의롭다 함. 그러니까 일을 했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그 대가 의롭다 함이라는 게 아, 내가 마땅히 받아야 될 것이라고 생각을 하지만 내가 일을 안 했다, 경건과 관련된 일이 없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에게는 그 의롭다함이라는 그 대가가 은혜로 여겨진다는 거예요. 예. 그래서 실제로 어, 그 example, 그 예를 들어서 얘기를 하고 있죠. 행한 것 없이, 일한 것 없이 의롭다함을 받은 예, 그죠? 행한 것 없이 의롭다함을 받은 예를 뭘로 들고 있냐면 그 앞 문맥에서 아브라함을 들고 있습니다. 아브라함. 한번 볼까요? 앞 문맥을. 예, 그래서 로마서 사 장 이 절 삼 절을 보면은요. 만일 아브라함이 행위로서 의롭다 하심을 얻었으면 자랑할 것이 있으려니와 하나님 앞에서는 없느니라. 성경이 무엇을 말하느뇨? 하나님이, 아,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이것이 저에게 의로 여기신 바 되었느니라. 그래서 아브라함이 행위로 의롭다함을 얻었다면, 아, 어떤 행위, 경건한 행위로 의롭다함을 얻었다면 이게 자기 자랑이 된다는 얘기죠. 자기 자랑. 예. 근데 하나님 앞에서의 자랑은 아니다라는 거죠. 자기로부터 이 의롭다함이 나온 거니까, 자기의 행위로부터. 근데 성경이 말하는 의롭게 되는 그 원리는 무엇이냐? 어, 그거는 이제 믿음으로써 의롭다함을 받는 거다라는 거죠. 그래서 아브라함이 그 실제 예가 되는 거예요. 아브라함은 행위가 아니라 하나님을 믿음으로써 어, 이 믿음 자체가 어, 아브라함에게 의가 된 거예요. 믿음 자체가. 자, 그러면 한번 생각을 해보시죠. 어, 이 당시 이게 창세기 십오 장이거든요. 요게 관련된 게 아브라함은 과연 무엇을 믿었길래 무엇을 믿었길래 의롭다함을 받았을까요? 그래서 창세기 십오 장을 한번 가서 아브라함이 믿은 게 뭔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십오 장 오 절에서 육 절을 보면요. 여호와 하나님이 그를 이끌고 밖으로 나가 가라사대 하늘을 우러러 무별을 셀 수 있나 보라. 또 그에게 이르시되 네 자손이 이와 같으리라. 어, 이게 아브라함에게 준 복인데요. 잘 보면은요. 아브라함, 아브라함에게 이런 많은 별과 같은 자손을 준 거는 맞아요. 근데 이게 내 자손이라는 것을 중심으로 해서 이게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무별이 나오는 거죠. 그래서 이게 이제 좀 감춰진 거죠. 내 자손, 아브라함. 그래서 어, 이걸 믿었을 때 아브라함이 아브라함으로부터 무별들이 나온다는 게 아니라 아브라함에게서 나오는 내 자손을 통해서 이 무별들이 나온다라는 것을 믿었을 때 에, 이걸 믿으니까 여호와께서 이를 그의 의로 여기셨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서의 믿음은 요거예요. 요거 자체를 믿은 거예요. 근데 이 내 자손을 어, 과연 인지를 했느냐 못했느냐, 예, 이게 누구로 본 거냐, 요게 이제 중요한 포인트가 되겠죠. 근데 이제 갈라디아서 삼 장 십육 절에서 그거를 이제 풀어놓는 거죠. 예, 아브라함이 본 내 자손 단수가 무엇이었는지, 누구였는지를.
십육 절을 보면은요, 이 약속들은, 예, 무별을 주겠다는 이 약속들, 아바르, 아브라함과 그 자손에게 말씀하신 건데 그건 딱 맞아 떨어지죠. 여럿을 가리켜 그 자손들이라고 하지 않고, 그러니까 열두, 아니, 열두가 아니죠. 예. 그 자손들이라고 하지 않고 오직 하나를 가리켜 내 자손이라 하셨으니 곧 그리스도라. 그러니까 이 자손이 뭐예요? 예, 아브라함이 바라본 자손이 바로 그리스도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구체화시키면, 아브라함의 믿음을 구체화시키면 아브라함을 통해서 그리스도가 나타날 것을 바라본 거예요. 그리고 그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자녀들이 무별처럼 나타나는 것을 본 거죠. 그게 아브라함의 믿음입니다. 이 믿음에 대해서 하나님은 의롭다라고 여겨주신 거죠. 그게 아브라함의 믿음의 본질입니다. 그 내용이에요. 자, 그러면 이제 어, 그런 맥락을 가지고, 아, 그런 맥락을 가지고 다시금 로마서 사 장 사 절서부터 한번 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어, 내용이 이제 좀 이해가 되기 시작을 할 것 같아요. 사 절을 보면 일하는 자에게는 그 삯을 은혜로 여기지 않고 빚으로 여기거니와. 그럼 여기서 일한다는 얘기는 어떤 행위죠. 율법의 행위예요. 율법의 행위로서 의롭다함을 받는다면 이거는 빚이라 이거죠. 은혜가 아니다라는 거죠. 예. 당연히 받아야 될 거를 받는다라는 거죠. 그래서 일하는 자, 행위로서 의롭다함을 받으려고 하는 자는 그 의롭다함을 자, 의롭다함 자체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아야 될 빚으로 여긴단 말이에요. 은혜가 아니라. 근데 어, 일을 아니할지라도 이러한 행위가 없는 상태에서, 경건과 관련된 행위가 없는 상태에서 어, 의롭다 하시는 이를 믿는 자에게는 그의 믿음을 의로 여기시나니. 그러면 어, 율법의 행위, 행위가 아니라 믿음으로, 믿음을 통해서 의롭다함을 받을 때는 그 의롭다함이 이 믿는 자에게는 뭘로 여겨진다는 얘기예요. 이게는 은혜로 여겨진다는 얘기예요.
그러면은 우리가 아, 받는 그 미, 구원 있죠? 우리가 받은 구원. 예, 우리가 받은 구원, 의롭다함 구원은 이 맥락일까요? 율법의 행위로부터 나오는 의롭다함을 받은 걸까요? 아니면 믿음으로부터 나온 의롭다함을 받은 걸까요? 그거는 이 맥락이죠. 그죠? 믿음으로 받은 의롭다함. 예, 그 맥락을 따라서 우리는 의롭다함을 받은 거니까 우리는 이 의롭다함을 뭘로 여기게 된다는 얘기예요. 빚이 아니라 어, 은혜로 여기게 된다라는 거죠. 예. 그래서 실제로 한번 생각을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나는 지금 받은 의롭다함을 은혜로 여기고 있는지 빚으로 여기고 있는지. 예. 어떤 때는 내가 믿었다라고 생각하는 그 자체도 어, 어떤 나의 어, 어떠함? 나의 행위처럼 여겨지는 경우가 있어요. 저는 예전에 그랬던 적이 있어요. 아, 그래도 내가 믿었으니까 의롭다함을 받았지 하고 하는 나의 어떠함이 의롭다함을 받는데 뭔가 조건이 된 것처럼 여긴 적이 있어요. 근데 성경을 잘 보니까 그 믿음조차도 하나님으로부터 은혜로 받은 것이다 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을 때 어, 비로소 이런 율법의 행위로부터 나오는 그런 어떤 그 생각과 마음으로부터 벗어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어, 예전에도 그 전에도 아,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받는다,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다라는 것을 듣고 알고 이해하고 있었지만 어, 제 마음속에 이것이 나의 어떠함 때문에 내가 받았다라는 그러한 생각이 남아있을 때는 어, 여전히 율법의, 예, 율법적인 신앙생활에서 생, 신앙생활에 어, 묻혀져 있을 수 있다라는 거죠. 예. 아직 거기서 완전히 빠져나오지 못했을 수 있다라는 거죠. 예. 그래서 일을 아니할지라도 어, 예, 그래서 고 우리가 받은 예, 그 의롭다함에 대해서 예, 의롭다함에 대해서 이제 미리 내다본 사람이 있죠. 다윗이 미리 내다봤습니다. 그래서 육 절서부터 보면은 일한 것이 없이 하나님께 의로 여기심을 받는 사람의 행복에 대하여 다윗의 말한 바. 예.
어, 이것은 사실은 내다본 일이에요. 그래서 물론 아브라함도 의롭다함을 받았죠. 그죠? 의롭다함을 받았는데 다윗이 내다본, 바라본 그 의롭다함은 사실은 그거하고는 이제 좀 내용이 달라지기 시작합니다. 어, 왜 내용이 달라지냐면 칠 절, 팔 절 때문에 그래요. 그 불법을 사하심을 받고 그 죄를 사, 가리우심을 받는 자는 복이 있고 주께서 그 죄를 인정치 아니할 사람은 복이 있도다 함과 같으니라. 그래서 여기서부터는 이제 죄사함, 누구로, 누구로 인해서 받는 죄사함이에요? 예수 그리스도. 근데 예수 그리스도는 바로 자손이죠. 아브라함의 자손. 네, 아브라함의 자손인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나타나는 죄사함, 이것을 받은, 받는 자들에 대한 행복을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희의 행복이죠. 그죠? 저희의 행복입니다. 아브라함은 바라본 거고, 실제로 다윗이 말한 이 행복을 갖게 되는 사람의 시, 실존, 그죠? 실제 나타남은 바로 현재 우리가 그 복을 받고 있는 거죠. 왜냐하면 실제 죄사함이라는 건 예수 그리스도가 나타나고 그분의, 그분을 영접함으로써 죄사함이 실제로 이루어지는 거기 때문에 그 사건에 대해서 미리 내다보고선 다윗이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 그 믿음으로 의롭게 되는 그 뿌리는 아, 아담으로부터, 그죠? 그 원리가 아담으로부터 나오지만 그것이 현실화되어지는 것은 어떤 단계를 거치고 있는 것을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 어, 그래서 그 현실화, 그 아브라함이 내다봤던, 그리고 다윗이 내다봤던 그 믿음으로 의롭게 됨의 그 실체, 그죠? 그 실체, 완성됨, 그것은 이제 로마서 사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오 절에 나타나 있는 거죠. 맨 마지막이죠. 사 장의 맨 마지막. 그래서 이십삼 절, 저에게 의로 여기셨다 기록된 것은 아브라함만 위한 것이 아니요 의로 여기심을 받을 우리도 위함이니. 예, 여기는 우리들도 다 포함이 되는 거죠. 저도 포함이 되고, 곧 예수 그리, 예수 우리 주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를 믿는 자니라. 예. 그래서 이게 최종적인 믿음의 형태입니다. 예.
이게, 이게 최종, 최종적인 거예요. 최종. 최종적인 믿음입니다. 예수는 우리 범죄함을 위하여 내어줌이 되고 또한 우리를 위하여, 우리를 의롭다 하심을 위하여 어, 살아나셨느니라. 예. 그래서 여기 보면은 살리신 이를 믿는 자다, 요 이를 있죠? 요 이를이 헬라어로는 이제 에피라는 전치사를 씁니다. 보통은 엔이라는 전치사를 쓰는데, 그래서 어, 에피, 요거는 위에서라는, 자, 위에를 생각하면은 이제 어, 반석 위에 교회를 생각하면 되죠. 반석. 반석은 예수 그리스도죠. 그 위에 교회는 우리가 되는 거고, 나 연합됨을 의미합니다. 한 몸, 한 육체. 예. 그래서 저희는 이, 어, 이 구원, 그죠? 예. 그래서 의롭다함이라는 것은 결국 죄사함이고, 예. 이 죄사함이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반드시 누가 오셔야 된다? 예수 그리스도가 오셔야 된다. 예. 그리고 오시는 그, 거기에 뭐가 포함이 돼 있어요? 믿음이라는 게 포함이 돼 있죠. 예. 그래서 저희는 어, 믿음으로, 예, 그것도 은혜로 주어진, 은혜로 주어진 믿음을 통해서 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 위에서 어, 죄사함을 받은 자들이에요. 그러니까 이 의롭다함에 대해서 우리는 자랑할 게 아무것도 없는 거죠. 이것 자체가 우리에게는 대가가 아니라, 예, 대가가, 믿음 자체도 은혜로 주어진 거기 때문에 믿음의 대가도 아니에요, 사실은. 예. 왜냐하면 믿음이 우리에게서부터 나왔다면요, 그건 뭐 대가가 되겠죠. 그렇지만 그 믿음 자체도 은혜로 주어진 거기 때문에 이거에 대해서는 이제 에베소서 이 장 팔 절 구 절에 잘 나와 있습니다. 받은 거기 때문에, 예. 뭔가 뭐 주장할 수 있는 게 어, 빚이라고, 그죠? 내가 마땅히 받아야 될 걸 받았다고 주장할 만한 게 아무것도 없어요.
그래서 오늘 이제 말씀을 통해서는 어, 우리가 받은 이 믿음으로, 믿음을 통해서 받은 그 구원의 그 뿌리, 예, 그 구원의 뿌리가 어디서부터 나왔다? 바로 아브라함의 믿음이 그 바로 그 뿌리가 되는 거고, 믿음. 예, 이 믿음을 계승을 한 거예요, 저희는. 우리의 믿음. 물론 그 믿음의 상태는, 믿음의 형태는 다르지만, 그죠? 맥락은 똑같아요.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받는 것. 그러니까 우리에게 와서는 실체화된 거죠, 그죠? 우리의 믿음. 이거는 뭐예요? 우리의 믿음이라는 건 결국에는 아브라함의 자손이 우리에게 와주심으로 어, 이게 이루어지는 거죠. 아브라함의 자손. 그래서 이 믿음을 계승을 했기 때문에 우리가 아브라함의 자손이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 어, 아브라함의 자손이 또 우리와 연합되어져 있기 때문에 그걸 아브라함의 자손이라고 하는 거예요. 왜? 아브라함의 자손이 예수 그리스도잖아요. 예. 그래서 아브라함의 자손이라고 주장할 수 있는 게 이제 두 가지예요, 실제로는. 그 믿음, 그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받는 그 계보를 우리가 잇고 있는 거고, 어, 그게 그 계보를 잇는 데 있어서 핵심적인 역할을 하시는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죠. 아브라함의 자손이신 예수 그리스도. 우리가 그분 안에 들어가면, 나라는 존재가 그분 안에 들어가면 아브라함의 자손이 예수 그리스도니까 나도 누가 되는 거예요? 나도 예수 그리스도 안에 들어간 나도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는 거죠. 이게 무별이 되는 거예요. 무별. 하늘의 별이 되는 거죠. 이게 백 퍼센트, 백 퍼센트 하나님의 은혜다. 나의 공로, 나의 행위 주장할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다. 아브라함이 그랬던 것처럼 우리도 그러한 바탕 위에서 신앙생활을 해야 된다라는 거죠. 앞으로의 행위는 무엇을 드러내는 것뿐이에요? 받은 은혜를 드러내는 것뿐입니다.
그래서 그것도 무엇으로요? 믿음으로. 그래서 오늘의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그 구원의 그, 시, 그 근본, 그 뿌리, 그리고 그 실체, 그리고 우리가 어떻게 또 앞으로 살아가야 되는지 그러한 부분에 대한 깊은 어떤 통찰, 예, 바탕 이런 것들이 되어질 수 있기를 진심으로 바라면서 오늘 말씀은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